안녕하십니까, 이기영입니다. 오늘은 청년 창업과 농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청년과 농촌이 너무 어울리지 않는다는 단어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. 하지만 저 이기영은 청년 창업과 농촌 활성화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바로 청년 농업 인턴제입니다. 농업과 청년이 적응할 수 있는 청년들에게 농촌에 들어와 직접 농사를 해볼 수 있는 적응 시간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청년이 농촌에 들어와 3년 정도 농사를 배우는 동안 국가가 주거와 기초생활비를 지원하고, 청년은 농촌에 부족한 인술을 보태면 농업을 체험한 뒤 농촌의 정착을 원하면 농지와 농업기술을 지원하고 영농 후계자 지정 등 다양한 제도적 혜택을 집중해 줄 것입니다. 그 어떤 직장보다 자유롭고 본인의 노력과 결과가 정직하게 나타난 농업이 우리 청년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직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4차 산업과 결합한 첨단 농업이 청년들을 불러들일 것입니다. 열대과일 관광단지나 곤충산업 등 서울과 가까운 지리적 이점을 활용한다면 안성은 청년 농업의 중심지로 될 수 있습니다. 반드시 해내는 이기영, 이기영은 합니다. 구독, 좋아요.